갑니다. 스탠바이 큐.
오늘 인공지능을 공부하러 오셨냐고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. 이렇게 와서 새로운 분야지만 열심히 다 함께 모여서 공부해보다 보면 더 젊어지는 것 같고, 우리 또 디지털 세대에 큰 장벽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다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우리가 젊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게 뭐 멀리 있는 건가요? 우리 젊은이들이 할 수 있는 것, 그 우리도 같이 하면 되지 않습니까? 우리 한때 식당에 가면 키오스크 쓰느냐고 불편할 때도 계셨죠? 또 어디 은행 가면 디지털 기기 다루지 못해서 힘들 때도 계셨죠? 이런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조금만 노력하시고 또 우리한테 든든한 AI라는 동무가 있지 않습니까? 이 녀석이 여러분들을 훌륭하게 도와서 디지털 문맹이 아닌 아주 디지털 literacy를 충분히 해소하실 수 있는 그런 훌륭하신 그런 완숙한 중년, 완숙한 노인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
네, 우리 동.